특히 이 담쟁이 덩굴이 집안에 담을 휘어 감고 있거나 또 집안에 있는 그 자기네 집 벽을 담쟁이 덩굴로 막 이렇게 감싸 놓은 이런 집들은 아주 가장 큰 흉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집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면 넝쿨 식물, 이렇게 감고 돌아가는 이런 식물을 심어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즉 뭐 천장에까지 이렇게 올려서 키우시는 이런 분들이 있는데, 이러면 이 병환으로 고생을 하거나 본인도 고생을 하고 자녀들이 성공하지 못하고 또 뭐 이렇게 망하게 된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니까 이 절대 이 덩쿨 식물, 감아서 올라가는 이런 식물들은 반드시 피하시고 또 키우고 있다면 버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